역대하 2장 솔로몬이 여와의 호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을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진꾼 7만 명과 산에서 돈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제를 두루왕 호람에게 보내어 이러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이세에게 백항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건 군 거를 건축하게 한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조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즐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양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 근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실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색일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내 아버지 다이시 유다와 예루살렘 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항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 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 에서 벌목을 잘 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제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찢는 밀 이만 고루와 보리 이만 고루와 포도주 이만 밭과 기럽 이만 밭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루왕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의 왕, 왕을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이제 내가 재주 있고 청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다네 여자들 중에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로 배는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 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주 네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내 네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때를 엮어 바다에 띄워. 곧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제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이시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함에 모두 153600명이라 그중에서 7만 명은 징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볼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Amen.